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3차 미역 체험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로 가보겠습니다. 예.
출발.
자, 오늘 3차 공지 안 했습니다. 공지 안 했는데 벌써 접수 끝나갖고 오늘 몇 분이 한 2, 4, 5, 7분, 7분 해서 오늘 하고 있습니다. 자, 바다로 가서, 아우, 파도 세네. 그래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2차 때는 해녀들이 뭐라 안 하는데 오늘은 또 해녀분들이 좀 과격하네요. 그래서 장소를 좀 옮겼습니다. 해녀들 과격하게 했잖아요.
아, 무서워요.
이쪽은 개방어장 쪽으로 왔는데 이쪽은 해녀분들도 이쪽에 해녀분들도 틀린 분들인데 이쪽은 이쪽 근처에 와니까 이쪽 해녀들도 뭐라 해갖고 개방어장 라인으로 왔거든요. 지금은 뭐라고 안 하는데 이제 여기서 미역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역 할 거거든요. 여기 보이시잖아요.
네.
여기서 여기 보이시는 거 채취하실 거거든요.
네.
잡아봐. 들고, 아니, 잘 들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 열심히 설명해 드릴게요. 영상 찍고 있어요. 미역 있으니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잡아 떼시면 돼요. 낫으로.
오케이.
예. 미역기 불편하시면 미역기 하시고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따시면 돼요. 오케이. 해서 그냥 담으면 무겁거든요. 이런 데 놔둬서 물기 뺀 다음에 담으셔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물기 그렇게 하셔서 물기 빼신 다음 담아야 가볍게 들고 와요. 제 사전 답사 다 했는데 저 앞에서도 많이 잘랐네요. 보니까 뭐 왔다 가긴 갔네요. 여기도. 짧게 잡고 해 그럼 맛을. 그쪽보단 이 많은 데서 하세요. 많은 데서. 예. 여기 많잖아요. 여기. 예?
응.
많은데.
물속이라서.
물속 살짝 서갖고 이거 장대 이용하는 거는, 야 봐봐, 이렇게 해서 툭 치면 이게 잘려.
미역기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싹 건져.
응.
이렇게. 자, 저도 미역 오늘은 어제까지는 한 거는 동네 어른이나 나눠드렸고요. 이거는 오늘 후배하고 좀 주기로 전화 미리 했기 때문에 저도 조금 하겠습니다.
와.
그래서 이렇게 저는 망사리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담으면 됩니다.
네. 아니, 그리고 저장하는 거 했는데, 찾아가서.
야, 뒤에 보면 많잖아. 뒤에 넌 어디 허투루 막 다니시니까 요 뒤쪽에 많잖아. 뒤쪽에 파도 사진 찍어준답니다.
저 아줌마는 나는 사진 안 찍어. 이정 하나 찍어.
<laughs>
저 아줌마 사진 찍는 게 취미다.
요 바다 쪽으로 하지 말고 이쪽으로 해서 많이 해라. 이쪽에. 어떠세요? 아까 해녀분들 때문에 뭐였지만 그래도 더 좋은 장소가 있죠?
실해. 여보야, 실해.
제가 장소를 몇 군데 알아갖고 아까 그 갖고 오신 처음에 갖고 온 거 저는 건 꽉 찼을 거예요. 요거 포대 이거 지금이면 꽉 찰 거예요. 그래서 더 있어야 된다고 한 거예요.
야, 조수! 일로 와, 이거 잡아.
안 빠지게 조심하시면 하십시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예, 많이 했네. 많이 했어.
네. <laughs>
저번에 혼자 와서 소장님하고 왔을 때 미역 뭐라 했다고? 미역을 했다고?
쇠미역을 했습니다.
미역 아닌 걸 해갖고 말이야.
네.
저쪽에 갔지?
저기.
네, 나 그럴 줄 알았어.
<laughs> 분명히 미역이었는데 이상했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저쪽으로. 예, 그 바위, 그 바위. 옆에 보면 톳. 아니요, 아까 만졌잖아요. 만진 바위 톳. 예, 톳.
어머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소심해 이게.
손으로 하나 뜯으세요. 그냥 손으로 뜯어요. 완전 뜯으면 안 돼요. 살짝 위에서.
됐다.
요거는 먹으면 안 되니까 위에서 그냥 그냥
응. 나 저기도 없는데.
이런 식으로.
봉지도 없어.
이거 나중에 이거 잘라야 돼요.
응.
그러면 또 와봐요.
봉지도 없는데.
봉지 있네요. 여기 요거 톳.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낫으로 살짝살짝 하면 돼요.
위험하게 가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위험 파도 치면 지금 오늘 파도 높은데 이쪽으로 나오셔서 이쪽이 많은데 여기도 많은데 굳이 그쪽으로 나가셔서 하네. 사람이 많으니까 좀 통제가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파도 치는데.
이거 포실이에요, 어머니, 포.
여긴 개방어장이니까요. 마음껏 하십시오. 지금 오늘 7분이 왔다가 두 분이 갑자기 일이 생겨서 돌아가셨고요. 이쪽으로 장소 옮기면서 미역 체험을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오늘 대신 5분이 해서 오늘 마지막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기 정량에 맥곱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오늘 저도 지친 몸이거든요. 계속 전정하다가 전정 일찍 끝내놓고 와서 체험하고 몸은 몸대로 혹사하는 것 같아요. 제 몸을. 그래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25년도 어쨌든 마지막 체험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4월 14일 그때쯤은 물이 얼마 안 싸갖고 좀 하고 또 즐길 거예요. 여기 지금 미역이 아주 부드럽기 때문에 지금 못하면 못합니다. 자, 이제 저도 조금만 더 하고 해서 오늘 저는 짠 것도 다 나눔 할 겁니다. 제가 가져가는 게 없고 집에 가져가는 거 후배하고 지인들 쪽으로 한번 연락해서 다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한테 나눔하기에는 조금 제가 체험하면서 많이 안 하거든요. 체험객들 많이 채취하게 하고 저는 조금 와서 하다 보니까 많이 갖고 오지 못합니다. 겨우 한 마다리 한 포대 겨우 하는데, 보통 제가 체험 이 유튜브를 안 했을 때는 비료포대로 한 10개씩 했습니다. 10개씩 진짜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조금만 해서 가서 나눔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체험 오실 때 그 쌀포대 하나 한다면서요?
예.
근데 지금 가방 하나 벌써 보내고 이거 오반데요?
예. 오바죠.
왜
오바.
와서 할 때보다 양이 더 많아졌어요?
예.
주머니도 가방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없어요.
비닐인가?
이거 휴지.
많이 했네, 많이. 여기 또, 여기도 또 밑에 따놓은 거 있고, 저쪽에도 따놓은 거 있고. 그리고 요거 보시면 이건 미역이 아니에요.
이거 다시마요?
저도 좀 명칭은 모르는데 이거를 따가는 사람도 있어요. 미역이라고.
예.
미역 아닙니다. 이거는 미역하고 확실히 구분이 나거든요.
그렇죠.
이건 미역이 아니에요. 이거 미역이. 미역으로 착각하시는 분 있는데 미역이 아닙니다. 이거는.
여기 보시면 미역기가 무슨 암이 좋다고 하는 것 같더래요. 미역기 하신 분도 있고, 저는 부드럽게 먹으려면 미역기 없는, 저 미역기가 좀 덜 자란 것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채취해도 됩니다. 지금 이렇게 물속에 들어와서 장화 신고 왔으니까 물속에서 채취하셔도 되고, 물 밖에서 채취하셔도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봐도 차이 나죠. 부드러움. 이렇게 해서 미역 채취합니다. 저기 한번 비닐봉지 저거 약할 텐데, 저거 계획보다 많이 하셨죠?
아유, 너무 많이 했어요.
너무 많이 했죠?
예.
오신 분들 다 그래요.
어우.
갖고 온 거 정량에 몇 곱절 하기 때문에.
예. 아유.
미역기는 안 하셨네?
했어. 그러면 대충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예.
미역을 이렇게 채취하기는 처음입니다.
체험요?
아유.
당연하죠.
너무 많이 했어요.
어디서 하겠어요?
예?
어디서 하겠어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말입니다. 우리야 그래도 자연이 우리 덕분에 정말 감사합니다.
그 비닐 이렇게 가면 터져요. 두 번 왔다 가신 게 나을 건데.
아니, 그냥 천천히 한번 가보게.
예. 지금 철수 중입니다. 조금만 하신다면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그러게 말이야. 너무 많아가지고.
예?
우리 저 오너가 너무 좋은 데를 알려주셔가지고 우리 자연인이.
아까 저 처음에 갔던 데는 해녀분 나온 받았잖아요. <laughs> 영상에 담지 못했지만 여기도 또 입구에서는 또 해녀분 뭘 하셨고.
그러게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포인트 몇 군데 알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여기도 종패 뿌려놨으니까 오지 말라 그러고 저기도 그렇고.
근데 미역종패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개.
아니요, 저 성게하고 해삼 그런 건데.
그런 거죠.
어쩔 수 이런 장소가 있으니까.
아이고, 그래도 덕분에 오늘 만땅했습니다.
예.
가득 찼어요.
예.
고맙습니다.
오늘 체험 못 하시고 옆에서 어머님 때문에.
그래도 재밌었어요. 툭툭 따고.
예.
아, 근데 너무나 많다, 양이.
너무 많이 떴습니다.
야.
아유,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30분만 따면 두 자루입니다. 두 자루.
지금 들어가신 분은 언제 나오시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요, 지금 시간 6시 몇 분까지니까 지금도 해도 돼요.
어?
해도 돼요.
물 들어오던데?
아니, 지금 아직 안 들어와요.
동네 분이신가 봐요.
<laughs>
아, 말려도 돼요, 미역?
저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우리가 들어가니까 저쪽으로 가신 거예요.
미역 말려도 돼?
말려도 되는데 잘 말려야 돼요.
그럼 못하지.
그러니까 습기를 잘 피해야 돼.
자신이 없는데.
왜냐면 말려놓고 어느 정도 지나면 담았다가 다시 말리고 몇 번 반복했다가 해놓고 신문지 잘 보관해야지.
네. 아이고,
안 하면 우리 실패했어요.
그걸 어떻게 해?
저는
그래? 그러면 포기.
잘 빨아갖고 여러 번 빨아갖고
열심히 먹어야지 뭐. 택배를 붙여볼까?
지금 예, 택배 비닐봉지 담고 아이스박스에 해서 보내시면 내일 보내시면 모레 들어가잖아요. 거기서 받는 분들의 취향대로 하시라고.
그러니까.
<laughs>
아유, 다 데쳐서 먹어버리지 뭘. 냉동실에 얼리든가.
예, 냉동실에 원래 하시면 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요, 뭐.
육지선 내려오라고 힘들었는데.
어제 밤에 왔죠요.
예.
집도 치워야 되고 정리도 해야 되고.
더 하실 모양인데 비닐이 더 챙겨.
안 돼, 안 돼.
<laughs>
그만, 그만.
나는 조금이야.
왜 욕심만큼 욕 하셨어요? 조금만 하시지.
아, 욕심
욕심 내셨어.
그러니까 10분만 해도 꽉 차네, 차가.
나는 욕심 안 부렸걸라?
아이고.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아, 그러게 말입니다. 내 옆에 주위에 있는 것만 사방 1m.
저기 뭐야, 옷 뒤에 다 찢어졌어. 저 고사리 꺾으러 가갖고 저거 봐.
고사리 나지도 않았는데 뭐 아직 고사리.
그러니까 작년에 한 거, 작년에.
조금 났는데.
드립을 따러 가야지, 이제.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니요, 재밌었어요.
제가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감사해요. 저분이 제일 재밌었어?
아,
물 계속 새겠는데. 저 다라를 당겨서
거기 달아야 달아야 물 오르니까.
달아야 해야 돼. 달아해.
들러서 다라를 이쪽에 놓고
응.
이게 봐.
들르세요.
내려봐.
다라를 이쪽으로 당겨서, 예, 다라 위에 놔야 돼요.
응, 걸쳐야 돼, 걸쳐야 돼. 맞아.
예, 그 위에 놔야 돼요.
응.
잘 해서.
응. 아니, 뚜껑이 닫혀야지. 이게 차 뚜껑이 닫혀야지. 옆으로.
이렇게 해서 오늘 3차, 25년 3차 체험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쪽 해녀분들하고 약간 저쪽 포인트는 해녀분들이 뭐라 했고, 이쪽 포인트 들어올 때도 입구에서 뭐라 하셨지만 이쪽 개방어장 쪽으로 간다니까 뭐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미역을 체험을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차가 저쪽에 있으니까 제가 차까지 가는 중이거든요. 오늘 체험 어쨌든 3차는 공지를 못했습니다. 못하고 접수 받고 공지하려고 했는데 벌써 접수가 되는 바람에 먼저 들어온 분들만 접수 받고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